그렇지 않은데?
생김새가 감 같은데?
아닌데?
아니야.
괜찮지 않냐?
어, 괜찮은데?
인센티브가 높은 데야.
아, 영업이니까.
여기는
네. 대박.
학교 능력치가 있어. 육각형 능력치가. 일로 빨려 들어간 영상이랑 그.
어려운 사람.
아, 손은 좀 치워주셨으면 좋겠어. 어우, 징그러워.
또 시작. 다.
야, 이씨.
이것은 손을 치는 것인가 피자.
시골 내려가는 거 찍으려고. 근데 거의 한 달 됐어. 그거 모아둔 게. 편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. 저 지금 노트북을 사야 되나?
요새 그거.
얼마야? 맞아. 그럼 그렇게 할게. 저희 동생이 영상 전공이거든요.
아, 뭐야.
아, 그만 찍어요.
브이로그는 2분? 1분 30.
그만 찍어요.
이거.
<laughs> 공항도둑 같다.
나 근데 왜 그러는데?
너는 이렇게 해서 절대 못해.
왜?
브이로그 이렇게 대충 찍어서 때려쳐. 때려쳐!
미친 거 아니야?
때려치라고!